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법무법인 천명의 경태현 대표 변호사입니다. 우리 민법에서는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비밀증서, 구수증서로 총 다섯 가지의 유언을 정하고 있습니다. 유언은 위 다섯 가지를 제외한 유언의 형식은 인정하지 않고 법률이 정한 형식에 따르지 않는 유언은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중 실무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은 유언공증의 방법입니다. 유언공증은 비용이나 증인 섭외 등 절차상 까다로움이 있지만 상속 개시 시 다른 상속인들의 동의 등 별다른 절차 없이 유언 집행이 가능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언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언공증 역시 민법에서 정한 방식에 의하지 아니하면 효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법정 상속인 등 다른 공동상속인들이 유언이 민법에서 정하는 방식하에 이루어졌는지, 절차상 하자는 없는지, 피상속인의 의사를 정확히 반영하고 있는지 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의심하는 상속인들은 유언장의 효력을 다투기 위해 법원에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상속인이 질병, 노화 등으로 정상적인 판단이 되지 않을 시기에 남긴 유언은 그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또한 만약 유언 효력 소송을 제기하면서 유류분을 보장받고 싶은 법정 상속인은 동시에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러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알아보기 위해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와 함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상속 관련 고민이 있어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최근 구십이 세로 돌아가셨습니다. 유족은 일남 이녀고 할머니는 이 년 전에 먼저 돌아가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오 년 전부터 치매 진단을 받고 요양원에서 생활하셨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일남이 할아버지가 남기진 유언공증서를 내놓으면서 한 달 전에 유언공증을 하셨다고 합니다. 유언공증서를 보니 모든 재산을 장남과 장손에게만 상속한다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유언공증에 참여한 증인 두 명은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나이로 볼 때 장손 친구들로 보입니다. 할아버지가 중증 치매를 앓고 계셔서 협박 등으로 할아버지 의사가 반영되지 않은 유언공증을 하신 건지 의심스럽습니다. 유언공증서에 할아버지가 자필로 이름을 쓰신 것마저도 할아버지 자필인지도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평소 할아버지께서는 재산을 자녀들에게 균등하게 물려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변호사님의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질문자님의 경우 할아버지의 상속인은 삼남매이고 법정 상속분은 각 삼분의 일 지분씩입니다. 그리고 유류분은 법정 상속분의 절반이므로 각 육분의 일 지분씩입니다. 일반적으로 유언공증이 존재하는 경우 공증에 강력한 추정력이 있어 무효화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유언공증이라고 해서 절대적으로 유효하지는 않습니다. 유언공증이 무효가 되는 사유로는 화면에 나오는 네 가지 경우를 상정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사유가 있다면 해당 유언공증은 무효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와 같은 유언공증의 무효 사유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증거 수집을 적극적으로 해서 유언 무효 확인 소송 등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질문자님과 같이 일 번 사유가 의심되는 경우 유언자의 상태와 관련된 유언자의 치매 관련 병원 진료 기록 일체를 발급받아 이를 적극적으로 검토, 입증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에 하나 유언무효가 입증 부족 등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면 다른 상속인들은 예비적으로 법정 상속분의 절반에 해당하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질문자님의 경우 주의적으로 유언무효 소송을 예비적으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하나의 소송으로 두 가지 권리를 동시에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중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소멸시효 기간을 준수해야 하므로 원칙적으로 유언공증의 존재를 안 날로부터 일 년 내에 제기해야 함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유언무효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병원 기록 일체와 필적감정서 등 유언무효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증명할 입증 자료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개인이 진행하기엔 필요한 자료가 방대하고 그 입증 역시 어렵고 복잡한 경우가 다수입니다. 따라서 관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사례를 통해 유언무효 소송에 필요한 자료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과의 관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